나 핸디 한 세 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죠.
아유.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거
이거 마저 드실 거예요?
자,
버려, 버려.
자, 제가 맨날 제일 먼저 치게 해놨네요.
너무
자,
지금 화면이 너무 삐뚤고 내 맘에 안 들어.
야, 크다. 오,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버디! 쳤어! 자, 자, 뚱뚱합니다. 만 팔천 원이고.
제가
나이스! 나이스 파! 티샷. 아, 이온. 파쓰리. 아, 파쓰리. 지금 블루티고요. 아, 아쉽습니다. 괜찮아. 아, 살짝 뒷땅 났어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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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파하면 돼요. 아, 나이스 파! 아, 좋다. 나이스! 좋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유, 아, 여기 위험하다! 아! 아이고야. 아, 안 될 것 같아.
없나요?
어, 으쌰! 야, 진짜 꽂았어, 꽂았어.
이글인가?
자, 뒤로. 나이스.
가자.
오! 아! 아! 아.
까지
나이스 파! 어? <laughs> Good shot! 와! 자, 에스지 서초지점 사장님.
샷.
감사합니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무 지장 없어. 오! 다 왔어, 다 왔어. 자, 나이스. <laughs> 아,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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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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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 할 수 있어.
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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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파! 파.
힘만 주면 돼. 아, 그러니까 오십이, 삼. 오십이 정도. 어, 샷.
가서. 키 이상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laughs>
타석? 타석은 거리 안 나요.
어?
샷. 샷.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어, 열다섯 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그치, 그럼. 또 나가리네, 그럼? 아, 탔어요. 아!
나 빼, 나 빼, 나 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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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빼.
아, 서프로님하고 채프로님 덕에 모두가 힘이 들어가요. 나이스. 뭐야?
샷.
나이스.
아,
아, 아, 안 돼.
들어갔나? 나이스. 아. 아, 덜 들어갔다. 샷.
나이스. 아, 살짝 오른쪽. 아니, 왼쪽 참. <laughs> 왼쪽.
아, 완전히 들어갈 뻔했어.
아하, 벙커. 바람.
아, 다 쳤다.
어?
이런 게 내조인가요?
음, 아, 내조죠.
아, 넣는데.
아, 너.
샷. 아, 좀 잘 맞았다. 제대로 맞았다. 아.
Nice, nice.
됐다. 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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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Nice! 야, 이게 들어가면 어떡해요?
몸이
아,
너무 멋진데요?
옛날에 그 당구 만화 중에 그 대회를 하는 게 있는데 어떤 애가 되게 실제 정보해줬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저도 좋은데요?
그 옐로우 티에서 여자들 짜증니까 얼마나
좋아, 좋아, 좋아.
아, 짧아.
흘러!
어, 야!
아!
와! 많죠. 샤, 나이스 페이드.
이런 홀이 정해야 돼.
오! 오! 아, 타고, 아, 걸렸어.
아, 도로 맞았어, 도로 맞았어.
어, 어. 아.
십육 도.
오, 백.
됐다. 아, 그 내리막이잖아.
온라인이랑.
나이스. 샷. 도로 맞았다. 도로 맞겠다. 도로 맞겠다.
도로 맞으면 성공.
그렇지!
아! 오! Nice!
Nice, nice, nice.
와!
오!
이거 도로.
오, 오, 안 돼!
뭐야?
잘못 맞았어.
발가락 십일 도인데.
잘못 맞, 뭐, 뭔가, 그, 뭐, 도로에 뭔가?
아.
와, 제일 좋아하는 거리 남았어요.
아.
완전 좋은 샷이야.
와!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버디.
어.
아, 방향이, 컨트롤하니까 방향이 또, 음.
말리죠. 아이고,
좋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뒷땅이 많네. 어! 어!
오호!
나이스! <laughs>
<laughs> 그럴 때가 있어. 세상을 다 같이 막.
연장 대박이야, 대박.
나이스 파.
연장? 나이스! 안정된. 오! 오, 큰가 봐.
샷. 어, 멋지네. 와, 들어갔어. 와.
예, 프로님, 예, 티샷이 좀 부드러워지셨는데요.
자, 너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도 굉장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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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까워. 나이스. 자,
자,
나이스.
알라마님 도와주고 도장입니다.
마지막이 나이스.
마지막 어,
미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